지금 동회전 상태에서 정차 중에 엔진이 한 번씩 퉁퉁 치는 그런 증상이 있는데 점화 코일 여섯 개를 개별적으로 다 이 피토스코프로 사용 증강기로 탐침을 해서 또 점검을 해보겠습니다. 자, 보세요. 앞쪽 육 번 점화 코일 점화 상태 체크하고 있습니다. 자, 앞쪽 육 번 이런 식으로 사 번, 사 번 상태 양호하네요. 이 번도 체크를 자, 완전히 빠졌습니다. 자, 이 번 상태입니다. 이 번도 양호한 편이네요. 이로써 앞쪽에 점화 코일 상태 점검을 마칩니다. 자, 이번에 앞쪽 점화 코일 점검은 끝났고 뒤쪽 점화 코일 상태 점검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지금도 엔진을 자세히 보시면 한 번씩 엔진 부조 현상이 일어나는 걸 볼 수가 있지요. 예. 뒤쪽은 여기 점화 코일 일삼오 번으로 연결되는 그 배선 커넥터 잭 부분에서 점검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실린더, 어떤 실린더인지 지금 알, 알 수는 없지만, 음, 일단은 뒤쪽 문제인지 앞쪽 문제인지 확인을 하기 위해서 탐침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우선 여기 보시면 까만색 배선이 있죠. 여기다가 한번 탐침을 해보겠습니다. 네, 지금도 엔진이 한 번씩 뚱뚱 치죠. 자, 여기 까만색 배선에다 찍었습니다. 점화 사용 상태를 한번 볼게요. 아, 이게 지금 나오고 있네요. 아, 이거, 이거가 문제가 있네요. 지금 중간에 한번 점화 코일에서 불꽃이 발생이 안 된, 시-, 그런, 어, 또 발생했네요. 네, 이런 식으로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뒤쪽 점화 코일에서 문제가 있었던 걸로 판명이 났네요. 이와 같은 방법으로 다른 실린더도 체크를 해보겠습니다. 이쪽 실린더는 양호하네요. 이쪽 실린더는 양호하고요. 보시다시피 양호한 상태를 보이고 있네요. 여기도 꽂아서 체크를 해보겠습니다.
네, 이쪽 실린더도 양호하네요. 몇 번 실린더인지 아직 파악은 못했지만 어, 그 부분은 배선 커넥터 잭 회로도를 보면은 확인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자, 이로써 그랜져HG 점화파형 확인 점검을 마치겠습니다.